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또 세르지오에서 또 이번에 신상이 나와가지고 예. <laughs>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세르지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번 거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강화도에서 이제 또 저한테 개박살이 난 이후로 저희한테 아주 굽신굽신하면서 이렇게 또 실내 테니스장을 무료로 또 이렇게 또 빌려주셨습니다.
<laughs> 오늘
예. 가을에 강화도 섬쌀배 대회가 있으니까 계속 기억을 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제 섬쌀배 대회가 개최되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짜로 빌려줬기 때문에 요 정도 멘트는 해줘야지.
홍보해드려야죠.
잘했죠? 감사합니다. 아, 예. 오늘 저희한테 이제 도전장을 던진 분들이 상품을 좀 크게 가지고 왔어요. 예, 일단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어우, 쭉 나오세요.
아, 네, 저희 진에어 직원들 모임이고요.
진에어.
예, 예.
그 하늘 날아다니는 애들.
예, 예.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애들이래 가지고 하늘 나르는 분들.
예. 진에어는 2008년 1월 창립 이래 더 나은 항공여행 제공을 목표로 항공사의 핵심 가치인 안전과 서비스에서 완벽을 추구하는 대한민국 대표 실용항공사입니다.
아, 진에어 타봤어요?
저요?
예.
타봤죠.
아, 뻥치지 마. 아니, 갑자기 타봤다.
<laughs> 아니야.
뭐 언제 타봤어, 진에어?
전 진짜 제주도 갈 때 타봤어요.
제주도 갈 때.
네.
우리 그때 김해 내려갈 때 진에어.
그때도 탔네요. 오빠, 네.
아, 예.
<laughs> 아니요.
저희 아버지, 예, 그때 진에어 타고 내려왔다고.
아, 예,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또 조문객들이 진에어를 잘 타고.
국내 항공사 중에 그 14개 국내선을 운영하면서 국내 최다 노선을 운영하고 있고요.
예. 예.
뒤에 보이시는 저희 진에어 단독 운항 노선인 김포 포항과 김포 사천도 매일 2회씩 운항하고 있습니다.
아, 괌 노선 또.
4월 16일부 오픈이고요.
예.
저희가 이제 4월부터 해외 입국자 격리 면제가 되면서 일본, 중국, 동남아 대양주까지 다양한 노선을 운항하고 있고, 말씀하신 부산에서 출발하는 괌 노선도 4월 16일부터 운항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다들 뭐 나중에 따로 소개를 할 건데 대충 뭐 하시는 분들이, 왜냐면 우리가 알기로는 진에어는 뭐 스튜어디스, 기장 이 정도는 하는데 안에서 또 뭘 하는지 모르잖아요.
네.
예.
예.
그럼 뭐 일단 저부터 소개드리면 저는 진에어 디지털 마케팅 팀에서 항공권 온라인 판매와 저희가 또 쇼핑몰도 운영하고 있거든요.
쇼핑몰 뭘 팔아요?
다양한 항공사 굿즈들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 비행기 모양 팔거나 뭐 그런 거.
예, 예, 예.
근데 그거 전혀 안 사시던데요?
예, 예.
아니, 냉정하게 누가 사 그거? 나 누가 사 했거든요. 본인들 같으면 사요 그거?
네.
야, 참 애사심이 깊네. 애사심이 깊어.
영업본부에 국제선 RM이라는 팀에 있고요.
응.
지금은 이제 국내선에 잠깐 옮겨와서 일하고 있는데 그 항공기 노선의 좌석이나 운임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모르는 데가 많아.
저 기장이고요.
와, 기장.
저희, 예, 저는 737, 800이라고.
기장이 연봉이 세다던데 세죠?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좀 센 편인데,
한 장 이거 넘죠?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형이 밥 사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요즘에 형이 저거 잘 보네.
네네네.
다 거지예요, 그게.
안녕하세요. 저는 그 손님 여러분의 안전하게 모시는 객실 승무원 백승현입니다.
제일 좋아했어. 지금 상국이 오빠 제일 좋아해.
결혼했어요?
안 했습니다.
아, 안 했어요?
네.
정말 아름다운 분이네요. 네, 아름다워요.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장님과 같이 운항팀에서 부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정현입니다.
오, 여성 기장, 이게 이제 기장이 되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흔치 않지 않나요?
그렇죠. 흔치 않죠.
기장은 그럼 대한민국에서 몇 명 정도요?
20분 안 되실 거예요.
기장 잘 때 부기장이 하는 거죠? <laughs> 쉽게 설명해서.
두 분 모두 깨어 있으셔야 되고요.
둘은 언제 자요, 장거리 갈 때는?
Two crew가 와서 4명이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근데 왜 영화에서는 한 명이 하다가 이렇게 자러 가요?
화장실 갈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부기장은 한 연봉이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살 정도. 네.
커피 사라 할까 봐.
아우, 그건 얼마든지.
네, 반갑습니다. 저도 진에어 운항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의혁이라고 합니다. 현재 737 부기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세 팀인데 이 중에 2승만 하면 비행기 티켓을 200장을 준다고 들었는데.
네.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공이 몇 개 더 들어간 것 같아요. 괌 노선을 그 포티러브 촬영 가실 때 협찬 드리는 걸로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게 한 몇 장까지 돼요?
저희가 4장 준비했습니다.
4장이요? 근데 저희가 지금 촬영팀이 6명인데. 저희 그럼 3명이서 가위바위보해요, 지금 보는 앞에서. 예.
사전에 들은 인원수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일부러 더 데리고 왔어요. 세 경기가 진행될 예정인데 세 경기가 끝나는 마지막 경기에 또 이제 여러분들에게 떠날 수 있는 그 또 티켓이 하나 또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마지막 세 경기 때 저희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정말 더러운 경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저는 운항팀 김정현이고요.
예.
구력은 3년 조금 남았습니다.
3년, 1년.
저는 1년이요. 네.
아, 저기를 발라야 되겠구나.
알겠죠, 알겠죠.
저기를 아주 아, 그래요?
저는 되게 잘 쳐요.
저희 백을 못 쳐요.
멘탈을 좀 잘 관리를 해야겠다.
아, 멘탈.
6대5?
여기가 6이요? 네. 아, 얘들 또 제정신이 아니네. 제정신이 아니네. 아니, 6방 하더라도 혹시라도 뭐 서운해하지 마시고.
다이어트 중이라 빵은 안 먹고 싶어요.
아, 포티러브 화이팅!
아!
아니, 뭐 하세요? 그 앞에 발리로 끊어줘야죠.
화이팅, 화이팅!
예? 뭐 하세요? 가만히 서 있으려고 왔어요?
화이팅!
예? 뭔가 이래 움직여야죠.
아이고, 아이고.
오, 오, 1년차 맞아요? 오,
오케이! 오케이!
정확한 빙고.
<laughs> 노린 여유.
정확한 빙고.
아니, 아까 백을 잘 치신다 그래서 백을 더 잘 치시네.
아, 근데 잘 치신다, 1년이신데.
예. 예.
아유, 쉬워.
아이.
아이, 쉬워.
어떡하지?
<laughs> 일단 내가 멘탈을 다 흔들어 놓을게.
아.
아이. 아이. 마이.
Nice.
아이.
Nice.
오. 마이. 오.
Nice.
오, 잘한다.
오.
온다, 온다.
오. 오.
오.
좀 여유 있어 보였지? 좀 여유 있어 보였지?
네. 예전에 이런 거 다급해 보였는데.
어때요?
화이팅.
조금 멘탈이 좋아. 좋아. 좀. 아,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하시는데, 맞지?
안 돼!
아웃이야.
아웃! 그래, 레벨 1은 쉽게 잡고 가야지.
됐어. 준비.
이야!
와우. 오, 근데 빠르시다.
아이, 그래도 내가 센스 있게 딱 이래 했는데. 지금 아직 한 포인트도 못 땄어요? 맞지? 아우, 예.
빠르라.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오케이.
아까워, 아까워.
오케이.
아까워, 아까워.
포티러브.
아까워, 아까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포티러브.
화이팅, 화이팅.
연짝 포티러브야, 연짝 포티러브.
야.
오! Good shot.
아.
자, 목표를 향해 가고 있어요.
나이스.
유!
나갔지 마!
아우.
아, 너, 오케이.
Nice, nice. Nice.
아니, 근데 그 뭐야.
네.
치다가 나랑, 정은이랑 치다가 나랑 방향을 바꾼 사람은 봤는데, 나랑 치다가 정은이 쪽으로 치는 사람은 처음 보네. <laughs>
우리 약속이 한 게 있단 말이에요.
아이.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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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아유, 너무
앞에, 앞에. 됐어, 준비, 준비. 됐어, 됐다. 됐어, 됐다. 아, 오늘 거미손이네, 거미손이야.
반사신경 좋았지? 반사신경, 반사신경.
화이팅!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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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티러브!
아, love.
3연속 포티러브야.
Love 30.
아, love thirty.
아, 죄송합니다. 러브 30구나.
아,
예.
네, love 30.
아, 우리 기준에서 포티.
죄송해요. 너무 신났네.
예. 죄송합니다.
화이팅.
예.
아, 갑니다.
아이. 어휴, 어휴,
들어와라!
어휴. 죄송해요. 아까 약속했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 아까 새끼손가락 걸었잖아요.
박지 않기로 약속했는데.
뭘?
아, 살 좀 자기한테 안 박아달라고 약속했는데
라포.
아, 그래.
박아버렸어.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My my!
아우, 씨.
앞에, 앞에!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우리 지금 역사상 최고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잘하네.
최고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오늘 발리를 LR 거를 안 맞추니까 제가 뒤에서 커버가 안 되네.
최고 잘. 아, 최고 잘하고 있어.
3빵.
화이팅.
여러분들, 이거 이번 기회 놓치면 <laughs> 기회 없습니다. 제 서브 때
찬스예요.
화이팅.
이번 기회 마지막 기회입니다. 내가 볼 때.
찬스예요, 찬스.
잡자, 잡자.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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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뛰어줘.
예.
됐다. 준비. 오케이. 오케이.
어려웠어, 어려웠어. 뒤로. 드릴게요.
유.
아, 나야?
네. 유.
오케이.
Good shot.
아까워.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예? 항상 고객이 온다는 생각으로, 예? 손님이 온다는 생각으로.
약간 오빠 약간 불청객 같았을 때 지금 방금.
매너 없는 손님. 매너 없는 손님.
불청객, 불청객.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처음 땄다.
첫 포인트.
처음 땄다.
유, 유. 아, 됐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포피. 유. 오.
나야?
네. 유.
스매시 한번 해보자.
와!
스매시 한번 해보자.
와! 나이스!
배운 거.
내가 그거.
<laughs> 정은이가 배운 거. 정은이가 배운 게 아니라 정은이가 가르쳐 준 거. <laughs> 정은이가.
맞아, 저도 배운 거 맞지?
지금 다음 팀이 빨리 몸을 풀고 있네. 형, 저기 좀 찍어줘.
빨리 가.
그래도 상당히 한 포인트 했어요.
다음 팀이 원래라면 조금 더 남았다고 생각했을 건데 몸을 빨리 풀기 시작했어.
갑자기 자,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나 좋아.
6대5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좀 못 쳐줘. <laughs>
아이고.
마이!
나이스.
마이!
아.
<laughs>
어. 어.
아, 마이! 마이, 마이, 마이!
아, 나이스.
잠깐.
아, 나이스 파트너.
잘했어요, 기자님. 나이스.
진짜 잘했는데.
저기 아까 빵 싫어하신다 하셨는데 본인이 지금 빵으로 항해해서 가고 있어요.
아까워.
예? 본인이 지금 육빵을 만들고 있어요. 저기, 예.
아, 다이어트 중인데 배가 고프신 거죠?
화이팅.
<laughs> 배가 고프죠? 나도.
나이스. 오늘 처음 잘했어요. 처음. <laughs>
야!
아, 괜찮다.
오이! 나이스 퍼팅!
아이, 뭐 이런 거 가지고.
아니요. 너무 발미쳤어.
에이, 뭐.
게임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안 돼.
한 명 뒤에서 칠 때 나가 계세요. 아무것도 안 할 거면 나가 있어도.
저 뒤에 있을게요.
그녀는 발리를 포기했다 갑자기.
화이팅. 아이고.
아웃!
꺄!
에이.
오영?
5대 0.
짧다.
오영?
네.
오영.
아, 표정. <laughs> 표정 밝아요, 표정 밝아요.
아, 만드는 놈 좋아하고 있어. 만드는 놈 좋아하고 있어. <laughs>
예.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쉬세요. 쉬세요. 예, 쉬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매너남 코스프레죠, 이거.
아, 매너남이지, 매너남.
나이스.
아우.
예. 나이스.
새로 쳤다.
아, 너무 뭘 할래 했네요. 잘했죠?
오케이.
오호.
아이고.
예.
아, 너무 여유 있었어. 아, 나 일부러 여유 있게 했는데 잘했죠?
맞아.
마이, 마이!
나이스.
아이고.
아, 아깝다.
오케이.
빵 드시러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빵, 6빵.
아깝다, 아깝다.
Sorry all.
미안해요. 아,
안 되겠다.
아니요,
정은아, 끝내자.
눈이 안 보였어.
화이팅.
강 서브!
강서브 간답니다.
아, 강 서브!
안 돼요. 나이스.
아하.
강서브는 어디에?
아하. 아!
아우, 야! 야, 더블 폴트야.
너무 무섭다. 남자는
아, 야, 일부러 그러냐?
아!
Nice! No head 누구야?
기장님, 제가 받을게요.
No head 누구야?
네. 제가 받을게요.
아, 3년차가 1년차한테 양보했다. <laughs> 오늘 컨디션이 나는 아니다. 나는 아니다.
책임을 떠넘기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데미지 많이 입었어.
책임.
아, 왜 아웃을 미리 외쳐요? 나가지도 않았는데.
뒤에 있어야겠다.
아이. 유. 야. 야.
맞지?
깔끔한 마무리.
맞지? 맞지?
오.
아,
졌나요?
수고했습니다. 예. 아, 약간 지금 그래도 약간 태평양 상공까지 간 느낌이야.
<laughs>
약간 태평양 상공까지.
아,
수고했습니다.
날아오르고 있죠?
아, 지금 날아올랐어.
날아오르고 있죠?
진에어 이륙했습니다. <laughs> 진에어 이륙했습니다. 땀이 안 났어요.
뭐, 땀 많이 나는데요?
예. 아, 땀 났어?
<laughs> 땀 많이 나는데?
아, 죄송합니다.
식은땀인가요?
아, 어땠어요?
아, 너무 잘하셔서 집에 가서 울 거예요.
예. 예.
<laughs> 일기 써야지.
훨씬 잘하시는데요?
아, 그래요?
보던 것보다.
아니, 근데 두 분이서, 아니, 근데 의외로 그 랠리를 엄청 잘하셨는데요?
네.
랠리만 잘해요.
아, 진짜 발도 빠르시고 힘도 웬만큼 있으세요. 여자분들 치고. 진짜 못하신 건 아닌데, 그죠? 오늘 상국이 오빠 좀 잘했어요.
근데 약간 그런 날 잘못 걸렸어요. 내가 잘 되는 날 걸렸어. 약간, 왜냐면 원래라면 틱, 틱, 통 소리가 많이 나야 되는데 오늘 팅팅 소리가 덜 났어.
아까 한 번밖에 안 났어요, 진짜.
예, 한 번밖에 안 나서. 원래 한 경기 한 세네 번 났어야 되는데 정원이가 나의 안정된 모습에 이제 서로 여유로운 그날 걸렸어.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예, 일단 저희 비행기 이륙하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예, 그거 부기장 목소리로 진에어 지금 포티러브 감 출발하겠습니다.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손님 여러분, 포티러브는 오늘 인천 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출발!
아, 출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나.
수고했습니다.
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좋았어요.
오빠, 오늘 진짜, 진짜 인정.
만족해요. 예.
오늘은 인정.
여러분들 이제 늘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느끼죠? 여유가 생긴 게.
이제 조금. 예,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laughs>